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신규 채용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신규 채용의 대부분은 본래 청년입니다. 정치권에 계신 분들이 지금 청년 세대 그리고 청년들을 매우 과감하게 이용하고 있다.
청년들의 경우에는 본인들이 가진 꿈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들을 포기하는 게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사회에서 청년들에게 요구하는 것도 점점 경력을 요구하고 있는데, 근데 현실은 청년들이 당장에 그러한 요구하는 경력들을 갖추기는 어렵잖아요.
안녕하세요. 조인희라고 하고요. 수원 청년포럼이라는 청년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황갑수라고 하고요. 25살 수원 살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청년의 목소리가 들어가지 않은 지자체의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진행이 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반대 의견도 적극적으로 냈었던 경험들도 있고요. 최근에는 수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이제 국회의원 분이 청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듣고 싶다라고 해서 20명 정도 찾아뵌 적이 있고요. 주거 문제 그리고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의 어려움 잘 정리해서 제 의원님이랑 같이 소통했던 자리가 한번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공신력 있는 사람들, 뭐 공공기관의 장들, 그리고 뭐 정치권에 계신 분들이 지금 청년 세대 그리고 청년들을 매우 과감하게 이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은 본인들 선거에 청년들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공약을 남발하면서 청년들에게 뭔가 희망을 주는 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정부 지자체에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신규 채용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신규 채용의 대부분은 본래 청년입니다. 그리고 비정규직 관련해 한 문제에 대해서도 계약 기간이 짧기 때문에 더 페이를 쳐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것이 아니라 퇴직금을 줄 수 없어서 11개월 채용을 한다던가, 일손이 부족하면 자원봉사자로 대체를 한다던가, 이런 식이 만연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반드시 시정해야 될 일들이죠. 시민들을 기만하는 행동이고 국민들을 배신하는 행동들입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은 지금 정치적으로도 청년들이 이슈되고 사용되어지고 있는 현황들을 보면은, 청년이라고 스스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보통 보면은 한국에서 일반적인 청년과의 기준, 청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회 환경을 겪어오진 않았어요. 어떤 특별한 요소들이 있었고 특별한 배경이 있어서 그 위치에까지 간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다면은 일반 청년들을 그들이 얘기하면은 일반 청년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나 해결은 될 수 없어요. 왜냐면 그들은 일반 청년들이 갖고 있는 실질적인 문제들을 모르기 때문이죠. 본인들이 청년이라고 얘기하고 본인들이 청년들의 얘기를 대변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청년들의 의견을 대변하고 있지 않은 거죠, 현실이. 그래서 진짜 청년들의 의견을 대변하고 청년들을 위한 정책이 마련되기 위해서는 진짜 청년들과의 소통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일부 청년들만이 아니라 청년 대다수의 의견을 청취하고 그 청년들이 뭘 원하는지 듣고 그 청년들로부터 의견을 듣고 정책을 제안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의 경우에는 본인들이 가진 꿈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들을 포기하는 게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학창시절 때 가졌던 꿈들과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이 다른 친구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게 현실적인 문제였든 아니면 자라오면서 바뀌는 문제였든, 근데 그 지점에서는 지금 오늘날 청년들이 갖고 있는 문제들과 현실들이 결합되어서 나타난 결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런 인문계열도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지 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다른 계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지원도 열악하고 전공을 했을 시 벌 수 있는 경제적인 효과도 상대적으로 적고, 이렇다 보니까 이 계열을 전공하고 희망하고자 했던 청년들도 그 꿈을 포기하게 되고 다른 대안을 찾아서 떠나가게 되고, 기성세대에서는 너네는 아직 꿈이라도 꿀 수 있어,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라는 이러한 인식도 함께 처해져 있는 거죠. 한마디로 딱 정의할 수는 없지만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지 않나. 그렇다 보니까 청년들의 이직률이나 한 직장에서의 만족도 등이 높을 수 없는 이유도 거기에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사회에서 청년들에게 요구하는 것도 점점 경력을 요구하고 있는데, 근데 현실은 청년들이 당장에 그러한 요구하는 경력들을 갖추기는 어렵잖아요. 사회들의 요구에 맞춰서 본인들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의지들을 포기하고 맞추는 것, 그거 자체가 익숙해진 게 청년들이지 않나.
한국 청년들의 삶이 과연 행복하냐, 본인들의 미래를 꿈꿀 수 있느냐. 저의 20대 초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청년들 대부분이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해요. 그러니까 젊어서 고생을 사서 한다라는 말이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말과 굉장히 비슷하게 들렸는데요. 그런 말에 대해서 다시 되돌려드리고 싶은 <laughs> 마음이고, 되게 여유 있는 삶은 아닌 것 같습니다. 육체도 건강하고 멀쩡했을 때 이렇게 사서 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은 있겠지만, 충분히 청년들은 열심히 살고 있고요. 충분히 본인들이 본인들의 미래를 그려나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굉장한 배움의 열의가 있고 전공에서 활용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그러한 현실적인 문제들, 경제적인 문제들 때문에 꿈을 포기하고 떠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적어도 그러한 꿈들을 포기하기 전에 고민해 볼 수 있는 지점이 있었으면 좋겠다.
저의 경제적인 여건들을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 시간 대비 다른 일을 했을 경우 기대되는 경제적인 효과들을 현실적으로 포기할 수밖에 없는 구조기도 해요. 현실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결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같이 활동하는 청년들 중에는 그런 가치를 보고 계속 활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현실적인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더 이상 활동 지속이 어려운 경우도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제 꿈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시간들, 제 미래에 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 준비해야 되는 시간과 경제적인 요소들을 일정 부분 포기하면서 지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제가 포기하고 있는 것들이지 않을까.
저는 포기라고도 하고 잃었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삶입니다. 그러니까 20년 동안 이제 고등교육까지 받으면서 정말 획일화돼 있는 교육과정을 받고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까지의 좋은 기억, 그리고 제가 되게 즐거워했던 기억, 잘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게 저의 삶이 좀 지워졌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것이고, 26살, 7살부터 좀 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뭘 좋아하고 나는 어떨 때 피식 웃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알게 됐고요. 시민사회 활동도 마찬가지의 맥락에서 내가 이 활동을 해야 성취감을 얻을 수 있고, 나의 보람에서 이 활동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지금 즐겁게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전에 포기했던 것들을 마치 채우기 위한 활동처럼 좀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요. 더 좋은 기억을 남기고 지금 만나는 사람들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나의 삶에서 나는 최선을 다했다, 최선을 다하면서 살고 있다 라고 좀 당당하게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애 주기를 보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바로 이제 사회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취직을 할 수도 있고 창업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 이후에 가지고 있는 것은 몸, 그리고 빚, 이렇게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집도 없고 돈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대출, 빚을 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저희가 이런 것들의 굴레를 좀 벗어나고 싶은 것이고,
그냥 전체적인 청년층에 대한 인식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소위 말하는 꼰대라는 것도 결국은 본인의 경험에 빗대서 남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면서 지적을 하고 그런 경험에 위주한 조언과 심지어는 뭐 지식까지 하기 때문에 꼰대라고 불리는 거잖아요. 이런 경험적인 측면을 사실 청년들은 가질 수가 없는 게 정상이죠. 물론 그 충분한 경험을 가진 청년들도 있지만 그 나이라는 편견적인 시각 때문에 그 청년의 경험조차 존중을 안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청년들이 시도하고자 하는 일들, 제안하고자 하는 정책적인 것도 경험이 부족하다는 이유 하나로 무시되어지고 버려지는 경우도 많다는 거죠.
이 청년들이 정말 뭔가 해낼 수 있구나. 이 청년들이 지금 오늘날 산재되어 있는 이런 사회 현실들도 청년들이 바꿔낼 수도 있겠구나. 지지를 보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끝으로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청년들이 더 이상 공공기관 혹은 정치권에 의지해서는 안 된다. 저희는 바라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우리의 목소리는 우리가 내는 것이 맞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누군가에게 바라고 하는 시대는 이제는 지난 것 같습니다. 20대 청년들이 본인의 삶과 그리고 청년들의 삶을 좀 지키고 더 미래지향적으로 진취할 수 있도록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것이 지금 시대에 맞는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